오늘은 귀두포피염에 대해 말씀드릴까 해요. 귀두포피염은 귀두와 포피 사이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에요. 이 부위는 점막 구조로 되어 있어서 습기와 천이 유지되기 쉬운 편이죠. 그 결과 세균이나 곰팡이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특히 포피가 잘 벗겨지지 않는 분들의 경우 분비물이 쌓이면서 염증이 자주 생기곤 해요. 어린아이의 경우에도 구조적으로 귀두가 완전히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더 조심해야 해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가려움이나 어, 통증, 어, 분비물 같은 증상들이 생기기 쉬워요. 또 소변을 볼 때 따끔거리거나 고름 같은 분비물이 나오는 경우도 종종 보이곤 하죠. 이러한 증상이 반복되면 위생관리가 점점 어려워지고 일상 속 불편함도 커지면서 삶의 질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처음엔 연고나 항생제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염증이 자꾸 반복된다면 단순한 염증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일 가능성도 함께 살펴봐야 하거든요. 이럴 땐 근본적인 해결 방법으로 포경수술을 고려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포피가 제거되면 귀두가 항상 노출돼 있어서 분비물이 고일 일이 줄어들고 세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 자체를 바꿔줄 수 있어서 염증의 재발 가능성도 낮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귀두포피염이 반복되는 분들에겐 포경수술을 권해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염증이 자주 생기는 아이들이나 성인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만일 귀두포피염이 자꾸 반복된다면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고 필요한 경우엔 포경수술과 같은 수술적인 방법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